안녕? 라이언 뽀로로. 오늘은 옛날 우리 마을엔 같이 볼까? 뒷표지 먼저 볼까? 까마득한 옛날 옛적 우리 마을 사람들은 강가에 땅을 파고 만든 움집에서 살았어. 아, 원시시대 같은 때 이야기인가? 속표지 지나서 옛날 우리 마을엔 까마득한 옛날 옛적엔 우리 마을 사람들은 강가에 땅 파고 만든 움집에 살았어. 산에서 나무 열매 따고 실개천에서 작은 물고기나 조개를 채집했지. 사슴이나 멧돼지도 사냥했고 가끔씩 배를 타고 먼 바다에서 고래도 잡았어. 마을 사람들은 집집마다 동물을 키웠는데 사냥해서 잡은 개, 돼지, 소를 죽이지 않고 울타리에 가둬 키우는 목축을 한 거야. 이렇게 키우는 동물은 길들여서 사냥할 때나 무거운 짐을 운반하는 데 이용했어. 어느 날 아침 온 마을이 소란스러웠지. 간밤에 이상한 일이 있었던 거야. <coughs> 어느 날 아침 온 마을이 소란스러웠어. 간밤에 이상한 일이 있었던 거야. 마을 사람들은 허둥지둥했어. 울타리에 가둬서 키우던 가축들이 없어진 거야. 여기저기 땅바닥에는 알 수 없는 산 짐승 발자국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어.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말했지. 이건 늑대 발자국이야. 아니야, 이건 곰 발자국이 분명해. 이거 큰 거는 호랑이 발자국인데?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알고 있는 만큼 말했지. 그날 밤부터 마을 사람들은 횃불을 밝혀 산 짐승으로부터 마을을 지켜야 했어. 그런데 산짐승은 아무도 모르게 밤사이 마을을 다녀가곤 했지. 그때마다 가축 한 마리씩 없어졌어. 산짐승은 귀신 같았어. 밤마다 가축이 없어졌지만 아무도 산짐승을 본 사람은 없었지. 마을 사람들은 점점 더 무서워졌어. 마을 대장장이는 산짐승을 물리치기 위해 청동검, 청동화살촉을 만들었어. 청동검은 구리와 주석을 섞어 만드는데 단단하고 날카롭고 멋있어. 휘영청 밝은 보름달이 뜬 깊은 밤 제사장은 청동검을 높이 치켜들고 하늘에 기도를 올렸어. 청동방울도 흔들었지. 청동 거울에 달빛을 모아 밤 하늘을 향해 비추었어. 산짐승으로부터 마을을 지켜달라고 빌었지. 청동검, 청동 화살로 무장한 마을 사람들은 밤마다 횃불을 밝히며 마을을 지켰어.
칠흑같이 어두운 그문밤, 마을 사람들은 횃불을 밝혀 마을을 지키고 있었지. 제사장은 보름달이 뜨게 해달라고 하늘을 향해 간절히 기도했어. 그러자 기도에 화답하듯 갑자기 밝은 달빛이 세상을 비추었어. 그때였어. 움집이 큰 산짐승들이 살금살금 마을에 들어서고 있었지. 세상을 비추는 달빛에 들키고 말았지. 사람들은 일제히 산짐승을 향해 청동 화살을 쏘아댔어. 깜짝 놀란 산짐승들은 쏟아지는 청동 화살을 피해 줄행랑을 치고 말았지. 다음날 눈부시게 밝은 아침 햇살이 쏟아졌어. 제사장은 청동검을 높이 치켜들고 하늘에 감사 기도를 올렸어. 우리 마을은 침략자들을 물리칠 수 있는 청동 무기를 갖게 되었지. 그렇게 우리 마을엔 평화가 왔어. 오늘은 옛날 우리 마을엔 같이 봤어요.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